다 같이 묵상 기도 드림으로 유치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장 복된 예배 자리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배드리는 이 시간 어디에 있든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시고 모든 흑암이 무릎 꿇고 하늘 보좌가 움직이고 하나님 나라 임하는 최고의 은혜 시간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오른손 들고 표어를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렘넌트가 걸어갈 30년. 1. 복음으로 행복한 렘넌트.
복음으로 행복한 렘넌트.
2. 다락방 운동으로 삼명교회화하는 렘넌트. 3. 치유와 서밋으로 가는 렘넌트. 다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9월 암송 구절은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다 함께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멘. 찬송가 265장 1절만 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네.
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예배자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 어려운 문제 속에서 모일 수 없고 말씀을 나눌 수 없는 상황이지만 조용히 더 집중 속으로 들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복음을 개인화하는 더 큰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받을 수 있도록 저희 부모와 교사들에게 하나님이 영적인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요게벳이 전달한 그 복음, 한나가 전달한 그 귀한 복음을 우리도 후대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마다 복음을 전달하는 시스템이 세워지게 하시고 오직 복음만 렘넌트들에게 전달되는 축복의 기회의 시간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절대 언약과 절대 목표를 향해 24시 믿음으로 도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의 여정을 일심전심 지속하는 저희들이 되어 행복한 전도자의 삶을 렘넌트들 앞에서 살아가는 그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이렇게 귀하게 전달되는 복음이 우리 렘넌트들 귀에 들려지고 믿어지게 하시며 삶 속에서 체험되어져 렘넌트 7명이 어려서부터 미리 보았던 것들을 우리 렘넌트들도 보게 하시고 흑암 가득한 세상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어떤 문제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후대로 하나님이 세워 주시옵소서. 지금은 예배 시간입니다. 우리를 위해 세우신 권사님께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의 복음으로 우리 렘넌트들에게 답이 되고 힘이 되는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방해하는 흑암 세력은 권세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하여 주시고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 본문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2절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말씀 양육이라는 제목으로 김선희 권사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우리 지난주까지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는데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축복 7가지예요. 7가지. 뭔지 기억나요?
첫 번째가 성령 내주. 성령께서 하나님 자녀는 성령이 내 안에 계세요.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주인 되신 성령께서 그렇지요. 인도하시죠. 그리고 기도하면 응답해 주세요. 그리고 흑암을 결박할 수 있는 권세 주시고, 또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곳마다 누가 동원된다? 천사가 동원돼요. 그 다음에 죽어서는 어디 갈까? 그렇죠. 살아있을 때 하나님 나라 배경 누리다가 우리 천국 배경 가지고 살다가 천국에 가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지난주에 했던 증인, 세계 복음할 수 있는 그 축복을 주셨어요. 그러면 이번 주에는요, 이 하나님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로 영접을 했잖아요. 영접을 하면 가만히 놔둔 말씀을 계속 양육을 안 하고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오늘은 제목은 말씀 양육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 우리 렘넌트들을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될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태어났다는 말이에요. 고로 영적으로 뭘까? 영적으로 갓난 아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인 렘넌트는 반드시 말씀으로 양육되어져야 돼요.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2절 말씀이에요. 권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양식. 양식은요, 우리가 살기 위해서 먹는 음식들이에요. 음식들인데, 자, 방금 권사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를 가만히 놔두면 자라지 못하겠죠. 영접은 했지만 말씀으로 양육하지 않으면 자라지 못하겠죠. 그와 같이 갓난아이가 태어났어요. 갓난아이가 태어났는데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될까? 그렇지요. 죽어요. 왜 그러냐 하면 갓난아이가 태어나면 생명이 있잖아. 생명이 있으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양식, 살기 위해서 뭔가를 먹어야 돼요. 그런데 이 갓난아기는요, 에게 무엇이 가장 필요할까? 이 갓난아기는? 갓난아기가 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
밥.
근데 갓난아이는 밥을 못 먹어요.
우유.
뭐가 필요할까? 젖이 필요해요. 갓난아이는요, 젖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젖이 없고 모자라기 때문에 분유가 나오는 거야. 밥은 못 먹어요. 태어나자마자 밥을 주잖아? 그러면 소화를 못 시켜서 죽게 돼요. 이 갓난 아이는요, 갓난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엄마의 뭐지? 젖이에요. 찌찌, 젖이에요. 그런데 이 갓난아이에게 이렇게 똑똑, 권사님 쪽은 왼쪽인데 너희들 쪽은 오른쪽이거든? 똑똑하면 갓난아이는 어떻게 할까? 이렇게 고개를 움직여요. 또 왼쪽으로 쪽쪽하면 왼쪽으로 움직여. 왜 그럴까? 뭔지 알고 움직일까? 엄마 젖인지 알고 움직여요. 그만큼 갓난아이는요, 엄마 젖을 사모해요. 사모한다는 말은 그거를 먹지 않으면 죽게 되는 거예요. 생명과도 같은 거예요. 그런데 자, 이 아이가 자라기 위해서는요, 우리 렘넌트도 그렇지만 육신의 양식을 꼭 먹어야 돼요. 육신의 양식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권사님은요, 비빔밥도 있고 또 스테이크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있어요? 초밥도 있고, 그 다음에 짜장면도 있어요. 이런 것도 너무 맛있죠. 우리 렘넌트들이 태어나서 저는 엄마 젖을 먹고 또 그 다음에는 밥을 먹기 시작하면 이렇게 더 맛있는 것들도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 육만 가진 거 아니잖아. 맞죠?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형상, 무슨 존재야? 영적 존재로 하나님이 만드셨잖아. 그래서 육의 양식만 먹어서는 영이 자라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육의 양식도 먹으면서 힘도 기르고 튼튼하게 자랐지만 또 무엇을 해야 하냐면 영의 양식을 꼭 먹어야 돼요. 이 영의 양식은 영적으로 생명의 양식이에요. 그러면 육의 양식은 이런 것들인데 영의 양식은 도대체 뭘까?
어떻게 영의 양식을 먹을 수 있을까? 영의 양식은 뭘까요? 자, 영의 양식은요, 하나님의 뭘까요? 말씀이에요. 말씀을 그러면 성경책을 어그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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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먹고 안 그러면 한 장씩 째서 먹으면 영의 양식일까요? 그 말이 아니에요. 영의 양식이란 말은, 영혼의 양식이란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들었죠. 그러면 그것을 묵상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나에게 임해서 나에게 살아서 역사하시고 성취하는 것을 맛보는 것이 영의 양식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영의 양식을 먹기 위해서 말씀을 듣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이 시간 뭐 하고 있죠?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잖아요. 그래서 영적으로 영의 양식을 먹는 최고의 시간이 이 예배 시간이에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아, 영의 양식을 먹기 싫어. 아, 나 말씀 듣기 싫어. 나 말씀 들으면 지루하고 자마. 이렇게 하잖아요. 영혼의 양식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육신적인 양식을 먹어서 힘도 세고 키도 크고 튼튼해요. 그런데 영의 양식을 먹지 않으면요, 어떻게 돼요? 멋있어 보여요? 멋있어 보여요? 영적으로 찌질이가 돼요. 영적으로 찌질이란 말은 영적으로 공허, 혼돈, 흑암 상태예요. 그래서 무질서하고 비정상적인 행동을 해요. 자, 하나님의 자녀는 뭘 해야 될까? 반드시 말씀을 들으면서 자라야 되죠. 그러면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마귀 자녀가 되어서 마귀의 말을 들어요. 우상숭배. 그리고 그렇게 하니까 정신이 문제가 오고 육신이 문제가 오고 죽어서는 지옥 가고 그 문제가 후대 후대 후대까지 대물림되죠. 이게 바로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이렇게 만들지 않았어요. 하지만 영혼의 양식을 먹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사단의 방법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영혼의 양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 영혼의 양식을 먹으면 영혼의 양식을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고 묵상하고 그것을 실천해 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뭐가 자라냐? 믿음이 자라요. 믿음이 성장해줘요. 말씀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요. 점점 점점 자라서 확신이 생겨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믿어지고요. 그대로 믿고 기도하고 그대로 성취되어져요. 그렇게 하다 보면 나에게 창세기 3장으로부터 온 불신자의 6가지 상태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말씀을 계속 계속 들음으로 뭐 될까? 치유되어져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믿음도 성장하고 그 다음에 치유되고 하면 뭐 될 수 있을까? 삶 서밋이 될 수 있겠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소원인 세계 복음화에 우리 렘넌트들이 쓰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 영혼의 양식을 먹지 않는 렘넌트가 되고 싶어요? 아니면 영혼의 양식을 먹는 렘넌트가 되고 싶어요? 먹는 렘넌트가 되고 싶어요? 먹는 영혼의 양식을 먹는다면 믿음이 성장해지고 내가 치유되고 서밋으로 되어서 세계 복음화에 쓰임 받을 거예요. 여기에는 권사님도 두 렘넌트를 키우면서 사실은 증인이거든요. 우리 집에 그 렘넌트들이 있는데 그 렘넌트들이 영적으로 문제가 막 일어났을 때가 있었어요. 반드시 그 시기가 오거든요. 오는데 그때 권사님이 무엇을 했냐 하면 이 렘넌트들과 같이 제일 먼저 예배를 드렸어요. 말씀 가지고 매일 예배를 드렸거든요. 예배를 드리고 두 번째 한 게 뭐냐 하면 복음 39절을 계속 암송하게 했어요. 왜냐하면 글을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권사님이 계속 이야기해주고 암송하게 해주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뭘 하게 해줬냐면 기도를 하게 해줬어요. 그렇게 하니까 그 문제들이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까요. 진짜 믿음이 성장해지고 치유되고 서밋으로 가는 길을 걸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러면 자녀가 됐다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거든요. 갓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아요. 그런데 말씀을 먹이지 않고 가만히 놔두면요, 영적으로 황폐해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영적으로 갓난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는 육적으로는 아이가 태어나면 갓난아이라고 생각하고 먹이는 거에 되게 신경을 쓰잖아요. 그런데 렘넌트가 탁 태어나면요, 먹는 것도 신경 써야 되지만 반드시 영적인 양식을 먹여야 돼요. 그래야지 영적으로 자라고 영적으로 힘을 얻어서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렘넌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말씀을 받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 말씀을 계속 받아서 우리 렘넌트들의 생각, 마음속에 말씀이 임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자라서 말씀을 줄 수 있는 그 시기가 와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 말씀을 줄 수 있어야지 세계 복음화할 수 있잖아. 내한테 줄 수 있는 말씀이 없는데 어떻게 전할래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말씀을 받는 시간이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 뭐 하라 하지요? 예배 드리라. 그 다음에 복음성구 39절 암송해라 하는 거는요, 우리 렘넌트들이 영원히 점점 점점 점 잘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길이에요. 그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육신적인 양식만 먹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양식을 먹어서 우리 렘넌트들이 영적으로 쑥쑥쑥쑥쑥 성장해서 말씀을 받는 것만이 아니라 말씀을 줄 수 있고 말씀으로 제자들을 기를 수 있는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말씀 사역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 이번 한 주간도 영적으로 말씀을 양육받는 그 말씀을 받는 시간 꼭 놓치지 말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영적으로 무럭무럭무럭 자라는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매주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마다 믿음이 성장되고 치유된 서밋이 되어 세계 복음화하는 증인으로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헌금은 각 가정에서 준비하셔서 드려주시고 유치부 계좌로 보내주세요. 광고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복음 39절 암송 묵상 및 쓰기는 16번 구절에서 20번 구절입니다. 9월 27일 주일은 복음 39절 21번에서 30번 구절을 암송하는 암송대회가 있겠습니다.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가 9월 19일 토요일로 변경되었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